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십일 장에 어, 십일 장에 십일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침례 요한보다 큰 자가 일어남이 없는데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어, 그보다, 그보다 크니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지금 여기 요단강을 설명을 해서 요단강을 놓고 양쪽을 설명하니까 이해가 되겠죠. 그렇죠? 무슨 말인가? 이게 침례 요한을 놓고 우리를 율법이냐 복음이냐 요 설명을 하는 거예요. 우리의 의로움은 율법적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의로움이 복음이고 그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쪽에서 온 거지 여기서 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믿음이 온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이 위에서부터 내려온 믿음이란 말이에요. 위에서부터 내려온 믿음으로 내가 율법을 살아가면 빛을 담은 마우르가 돼서, 이게 오르를 담은 마우르가 세상을 비추어 살아가는 의로움의 사람이 될 것이다. 이건 나의 의로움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착하게 행동한다, 뭐 선하게 행동하면 천국 갈 거야, 뭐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 의로움이 아니에요. 복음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네가 담고 있느냐. 다시 말하면 너 진리 깨달았느냐 그 말이에요. 진리를 깨달았느냐. 그 오르라는 진리를 네 속에 담고 있느냐는 얘기입니다. 그게 빛이란 얘기지. 무슨 뭐 착한 일 좀 하고 뭐 이렇게, 아니 다른 종교 믿는 사람들이 더 착해요. 그런 거는요. 그런 거로 천국 가는 거 아닙니다. 성경의 차원이 다른, 차원이 다른 의로움이라고 분명히 돼 있지. 여기에 바리새인들과 사두개 그 서기관들의 의보다 낫지 아니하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이 낫지 아니하면, 이, 이 낫지 아니하면이라는 이 낫지라는 이 말이 뭐예요? 차원이 다른 거지, 이런 얘기예요. 전혀 이쪽하고 이거보다 더 나은 의로움을 얘기하는 거죠. 비슷한 의로움 하면 바리새인하고 서기관들의 의로움하고 우리가 어떻게 비교할 수 있겠어요? 그 정도로 의로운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막 악독하고 이런 사람들 아닙니다. 예수님 죽였다고 해서 막 악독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좀 악독해 보세요. 강탈하고 침노해야 되니까. 그, 그분들이 예수를 죽였기 때문에 그들이 구원받는 거예요. 그게 그만큼 율법을 지키는 자들이 예수를 죽인 것을 알았을 때 그들이 막 통곡하고 우는 겁니다. 그게 사도행전 이 장의 장면이에요. 사도행전 이 장의 장면이 잘 생각해 보세요. 사도행전 이 장에 구원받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이스라엘 그 안에서 유대인들이 이렇게 밖으로 흩어져 있다는 사람들이 와서 구원을 받았나요? 이스라엘 안에 있는 사람들이 구원받았나요? 이스라엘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와서 구원받았어요. 이 삼천 명이요.
왜 그런지 알아요? 이스라엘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 전통을 지키려고 하다가 변질이 된 거예요. 다른 종교들하고 섞여서 변질이 됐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먼저 디아스포라 돼서 나간 사람들 있잖아요. 나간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순수한 유대인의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순수한 유대인의 정신. 그들은 율법을 그대로 외, 외지에서 그대로 율법을 어느, 어느 정도 율법을 지키고 있냐면 그, 그 먼 거리를 예배드리러 오는 거예요. 예루살렘까지. 그걸 지키러, 절기를 지키러 외국에서 세 번의 절기를 일 년에 세 번을 지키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만큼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이 각 나라 방언으로 이제 그 은사, 성령의 충만을 받고 제자들이 막 방언하는 그 복음을 듣고서요, 그 사람들이 거기서 뒤집어진 겁니다. 그리고 그 예수가 죽었는데 그 예수를 자기가 죽였구나라고 거기서 통곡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자들한테 내가 어떻게 했으면 구원받겠냐고 막 통곡하며 웁니다. 그때 베드로가 회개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각각 침례를 받으라고 말합니다. 그 침례를 받으라는 이야기가 왜 그러겠어요? 여기에요. 여기 요단강을 건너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너희들은 지금 아직까지 광야에 율법 안에 살고 있었어. 그것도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이. 오히려 이스라엘 안에, 땅 안에 있는 사람들은 변질되지만 마음이, 이 사람들은 밖에 나가서 자기 나라의 그 전통을, 자기 나라의 그 율법을 그대로 고수하고 지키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오히려 더 잘 지킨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머나먼 길을 가와서 예배드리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의 그 복음을 믿어라. 그리고 침례를 받아라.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어, 차원이 다른 의로움을 받아들여라. 너희들이 회개하라. 그 말은 완전히 길을 돌아서라는 얘기죠. 율법에서 건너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율법에서 건너와야 된다. 그리고 침례를 받는다는 것은 죽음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심판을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건너오지 못한 그 율법에서 완전히 심판을 받아 건너오게 되면 너희들 구원받을 것이다. 그래서 그날 삼천 명 구원받은 겁니다. 그 사람들이 다 외지에 있던 사람들이에요. 절기 지키러 온 사람들. 그래서 자기 나라 사람들이 그 자, 여기 그 어디에 살았다 어디에 살았다 나 어디에 살았는데 어디에 살았는데 이 사람들이 다 와서 복음을 다 거기 써 있잖아요. 사도행전 이 장에 각 나라 족속들이 와가지고 그래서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게 이제 여기 뒤에 예수가 죽고 나서 부활하고 승천하고 나서 교회가 완성되는, 교회가 세워지는 그 기폭점이 되는 겁니다. 그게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 의로움이라고 하는 게 차원이 다른 의로움을 얘기하는 거죠. 완전히 차원이 다른 의로움. 그거를 예수 안에서 너희들이 이것을 맛보지 못하면, 이것을 만나지 못하면 구원 못 받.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보다 훨씬 더 나은 의로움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게. 그러니까 우리들이 뭐 대충 착한 일 좀 하는 것은 그 사람들만큼 못해요. 바리새인들만큼. 그거로 천국 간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차원이 다른 의로움은 복음에 대한 의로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 죽음에 같이 동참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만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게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그 믿음이 와야 돼요, 자기에게. 그러니까 그 복음이라는 그 믿음이 자기에게 와야 된다. 오면 그 다음부터 계속 이제 전진해 나가는, 하루하루 후퇴가 없어요. 그리스도인들은 후퇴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회개하고 구원받고 난 다음에 가만히 삶을 이렇게 가만히 저도 점검해 보니까요, 뒤를 이렇게 돌아보니까 어, 성경에서는 뒤돌아보라 보지 말라겠는데 앞에만 보라 했는데, 하여튼 뒤돌아보니까 계속 전진해 나가고 있더라고요. 하나님이 말씀을 계속 주시고 있더라고요. 말씀을 계속 주시고요, 하늘의 그 진리를 계속 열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문이 이만큼 열렸다가 이만큼 열렸다가 이만큼 열렸다가 막 이만큼 열렸다가 막 열리는 거예요. 계속 이게. 그게 뭐냐면 천국입니다. 그게 복음이고 그게 천국이잖아요. 그거를 뚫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친구가 된다는 말이 맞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친구가 된다는 거예요. 막 버릇없이 막, 막, 막 배은 망덩한 놈이라 막 친구 먹자 우리 뭐, 어이, 친구 뭐 이러면서 뭐 이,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런 말이 아니라 진짜 친구가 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비밀이 없는 자. 하나님하고 비밀이 없이 서로 대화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거 만들자고 하는 거 아닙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에 어, 주님께서 우리 안에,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우리 주님 안에, 주님께서 또 우리 안에, 우리가 주님 안에, 이렇게 다 같이 하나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거든요. 그게 진짜 천국이잖아요, 그죠? 그래, 그게 뭐냐고, 뭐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냐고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복음 안에서, 그 진리 안에서 하나가 될 수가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그 요단강이 기복점이더라. 그래서 그게 침례 요한의 그 침례 요한의 그 요단강을 통해서 이쪽과 저쪽이 나누어져서 이쪽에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이것을 이제 우리가 어, 성경을 이제 오늘 그 새벽 예배 때 새벽 예배 때 뭘 나눴죠? 새벽 예배 때 마라의 쓴물이에요. <laughs> 마라의 쓴물. 그 마라라고 하는 쓴물인데요. 이 마라가 마라가 쓴물이고요. 쓴물이고 이게 뭘로 바뀌어요? 단물로 바뀐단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려면 여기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예, 나무가 있어야 된다고요. 나무가 그 쓴 물을 빨아, 빨아들여서 쓴 독을. 그러니까 나무는 뭐예요, 이게? 이게 쓴이에요, 그냥 쓴. 이게 그냥 쓴이에요. 그러니까 물은 여기에, 여기에 물이 있는 거고요. 여기도 물이 있는 건데요. 여기 쓴이에요. 이게 십자가만 딱 쓴이에요. 그래서 이 십자가로 쓴 것만 딱 받아니까 이쪽 물이 이쪽 물이 된 거예요. 쓴 것만 딱 받으니까. 그래서 이 십자가를 성경에서 사실은 뭐라고 하냐면 저주라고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십자가라는 건데, 근데 그 저주받은 그 십자가가 우리한테는 어떻게 해요? 영광의 십자가가 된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저주가 곧 우리에게는 영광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수의 저주는 우리의 영광을 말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의 죽음으로 내가 영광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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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겠죠. 그죠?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에서는 뭐를 설명하겠어요? 원수를 원수를 원수같이 대하라. 이게 율법이거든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대하라 그러잖아요. 원수를 미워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렇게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쪽은 원수를 미워하라 이렇게 말하는데, 이쪽은 뭐라고 하냐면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이게 율법의 완성이라고요. 어, 율법의 완성이니까 여러분 한번 어, 성경 한번 찾아봐봐요. 율법의 완성이니까 어, 로마서 어, 로마서의 십삼 장을 한번 봐봐요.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의 말씀 잘 봐봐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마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거기에 구 절에 뭐 간음하지 마라, 살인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탐내지 마라, 이게 다 어디에 있는 거예요? 이게 십계명이에요. 십계명, 그죠? 이게 사람과의 지키는 십계명인데 그 십계명에서 다 같이 있어도 이웃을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에 다 들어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십 절에 보니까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게, 이웃 사랑이라는 게요, 이게 율법의 완성이래요. 이게 완성. 이게, 이게, 이걸 율법이라고 그러고, 이게 원수를 미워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하는 게 율법이고요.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게 율법의 완성이래요. 그러면 보세요. 이게 율법이고 이게 완성이면 어, 어떻게 해서 완성이 될 수 있었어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려면 여기 이게 있었던 거예요. 원수가 이웃되면 완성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웃이라고 하는 게 누구냐면 예수님이거든요. 이게 예수가 나의 이웃이에요. 그러면 원수는 누구예요?
예수가 나의 원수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 잘 들어야 돼. 오해하지 마시고요. 오해하면 안 됩니다. <laughs> 어, 예수님이 나의 원수가 되었는데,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는데 내가 죽인 거죠. 왜냐하면 예수가 나의 원수니까 죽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를 죽였더니 그가 나의 이웃이었던 거를 알게 된 거예요. 그게 성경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마라의 쓴물에서 단물로 바뀌는 장면이란 말이에요. 원수가 이웃되는 것이 율법의 완성이다. 이쪽이 율법의 시작이라면, 원수 맺는 게 율법의 시작이라면 이게 알파죠. 이게 알파. 이게 오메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율법의 시작이라면 이쪽이 완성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나하고 예수하고 원수 되는 게 율법의 시작이라면 그게 율법이에요. 율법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죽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을 이루어야 되니까. 율법이, 그 사람들은 율법을 이루는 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그 의로움은 그들의 율법을 이루어야 되거든요. 율법을 해야 되니까 바울도 스데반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율법이니까. 그래서 율법의 시작이에요. 그 사람들은 율법을 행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라고. 그러니까 우리도 율법을 행할 수밖에 없는 걸로 볼 때는 예수가 원수가 돼야 되는 거죠. 근데 그를 침노해서 죽여버렸더니 그가 나의 이웃이었던 걸 알았던 거죠. 예수님이 나를 이웃으로 여겼던 거예요. 나는 예수를 원수로 여겼는데 예수는 나를 이웃으로 알고 나에게 찾아왔었던 거거든요. 근데 그걸 모르고 원수로 죽였어요. 죽였더니 그가 이웃이었던 걸 알았어. 그럼 어떻게 해? 이웃을 사랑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사랑에 빚을 진 거야. 사랑의 빚을 진 것 외에는 아무도 빚을 지지 마라 이렇게 돼 있죠. 그 사랑의 빚을 진 거야. 그래서 그 사랑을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마라, 탐내지 말라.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다 나타나지는 거예요. 그게 예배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의 예배. 이해가 되겠어요? 자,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땅에서 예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땅에서, 이렇게 땅에서 예배하는 것이 하늘의 예배가 땅에서 예배로 완성이 되면 이웃 사랑하는 것으로 율법이 완성되는 것이다. 이웃 사랑의 예배. 이해가 되나요, 이게? 그래서 원수가 이웃돼서 사랑하는 거, 이것으로 완성이 되는 것이다 라는 얘기고요. 마라의 쓴 물이 단물, 이게 되는 것은 십자가에 쓴 그 저주가 우리에게 영광으로 바뀔 때 이것이 율법에서 넘어간, 어, 율법에서 넘어간 복음이 되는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쪽하고 똑같죠, 그죠? 어, 율법에서 복음으로 넘어간 그 율법에서 복음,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의로움과 이쪽에서 의로움, 여기도 의로웠고 여기도 의로운데 여기의 의로움은 땅의 의로움이고 여기의 의로움은 하늘의 의로움이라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도 이렇게 말하는 것은 율법 자체가 그 사람들이 너희들이 날 죽였으니까 너희들을 뭐 못된 놈이야, 큰일 났어, 너희들 다 죽어, 이런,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어차피 주님이 죽으러 오셨는데 누군가는 자기를 죽여야 되는데 생각해 보세요.
그거를 막 나쁜 놈이야 뭐 이렇게 하겠냐고 주님이. 그런 얘기 아니에요. 성경에서는요 딱 구분해가지고 설명해 놓고 있는 장면이니까 어, 이게 선악과고요. 선악과를 먹은 사람들만 생명나무를 먹는 거예요. 선악과를 안 먹으면 선악과를 안 먹으면 생명나무를 못 먹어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선악나무잖아요. 선악 알게 하는 나무잖아요. 선악을 알지 못하면 생명나무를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생명나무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선악나무가 생명나무니까 선악나무에서 선악을 빼버리면 나무가 되는 거예요. 그게 생명나무란 말이에요. 선악을 빼버리면. 그 선악을 빼버리는 게 어디예요? 여기, 여기란 말이에요. 십자가. 그래서 여기 십자가를 통해서 이게 선악, 선악이죠. 선악을 여기다 달아놓은 거예요. 선악으로 판단을 받아서 달아놓은 거죠. 선악으로 죽는 거잖아요, 주님이. 그러니까 여긴 뭐예요? 선악 나무인데, 여기 선악나무인데 선악을 달아놓으니까 나무만 남잖아요. 선악을 여기 달아놨으니까. 그러니까 이 나무가 생명나무가 되는 거예요. 사는 나무. 선악은 죽었으니까. 선악은 죽었으니까 나무가 그냥 나무만 남았는데. 그게 사람 예수님이잖아요. 그게 예수님이라고. 그러니까 그게 마라의 쓴 물을, 쓴 물을 뽑아버리니까 나무만 남는 거죠. 나무만. 이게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짜 복음. 그러니까 이쪽 쓴 물에서 단물로 넘어가는 복음. 하나님의 그 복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 율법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차원이 다른 의로움으로 우리가 있어야 살아야 된다. 그것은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와야 되고 진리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이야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천국을 침노에 들어가고 강탈에 들어가는 것은 우리가 진짜 목숨 걸고 예수를, 예수, 예수와 한판 승부를 걸, 걸지 않으면 구원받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좁은 문인 거예요. 천국 가기가. 제가 진짜 목숨 걸고 하나님 앞에 한번 내가 어, 그렇게 해본 것이 얼마나 다행인가라고 생각돼요. 제가 아 정말 내가 다행이구나. 내가 그런 일들이 내가 없었다면 나는 정말 어, 이런 지금의 이런 말씀들을 깨닫지 못했을 텐데, 야 진짜 내가 한판 승부 한번 걸어보려고 하나님 앞에 한번 했더니 내가 얼마나 다행스러운가. 지금 막 십 년 감수한 것 같아요. 십 년이 뭐 백 년 감수한 것 같아요. 진짜 이게 그게 구원이거든요. 그게 진짜 회개하고 구원받은 구원이거든요. 여러분 아무나 막 그냥 그러니까 그냥 멍청하고 뭐 멍청하고 미련한 거 그러니까 멍청하고 미련하고 게으르고 이런 사람들 절대 구원 못 받습니다. 성경에 다 가르침이 그거예요. 진짜 부지런해야 되고요. 진짜 믿음을 그 강탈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과의 그 한판 승부를 여러분이 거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복음이 여러분 안에 들어오게 하고 그 복음의 진리 안에서 진짜 빛을 담은 그 진리를 마울으로 여러분이 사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다가 주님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목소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우리 하나님 아버지, 내가 빛을 담은 마울으로 살게 해주십시오. 진리를 담은 그 진리를 깨닫게 해주셔서 그 진리 안에서 내가 살게 해주십시오. 진리를 만난 내가 율법의 의로움이 아니라 율법을 넘어선 복음의 의로움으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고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진실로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주의 사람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율법의 의로움이 아니라 복음의 의로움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고, 마라의 쓴물을 단물 만들어 주신 주님, 주의 계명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 빛을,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마을으로 살아가시는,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시는 주의 사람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 주셔서 진리, 그 진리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